Console.
Con이 강조, SOL이 comfort, 편안하게 해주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해주려면 위로하는 것, 위안을 주다까지.
Console. Depend.
의존하다, 의지하다, D가 down, pend는 매달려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어디에 매달려 있는 것에 의존하다.
Depend. Determine.
알아내다, 결정하다, DE도 강조, TERMIN이 들어가면 끝, 경계를 나타내요. 그래서 끝까지 고민을 해보고 내린 결정. 고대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테르미누스라는 신이 있죠. 이 신이 토지와 경계와 끝, 고정 불변의 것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Determine.
터미네이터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
Dispel.
떨쳐버리다, 쫓아버리다, dis가 away, pel이 drive, 몰고 가다라는 의미에서 멀리 몰아보내니까 떨쳐버리다.
Dispel. Distract.
주의를 딴 데로 돌리다, 뭐 정신산만한 이런 의미인데 dis가 away, tract가 draw, 당기다라는 의미니까 어디에서 떨어지도록 당기는 거니까 주의를 끌고 그게 산만한.
Distract. Downright.
완전한 노골적인 down, 그러니까 아래 끝까지 right, 올바르게 다 보여주니까 노골적이고 완전한.
Downright. Enchant.
황홀하게 하다, 마술을 걸다, en이 make, 만들다라는 의미고 chant가 노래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노래로 유혹해서 황홀하게 하다.
Enchant. Encourage.
En이 만들다, courage가 용기죠. 그래서 용기를 만드는 것이 격려하다, 용기를 북돋우다.
Encourage. Endure.
견디다, 인내하다, en은 안이라는 의미고 dur이 들어가면 지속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수술 때 내 안을 파고드는 그 고통이 있겠죠. 그것을 견디는 거로 암기하시면 돼요.
Endure. Engross.
몰두하게 하다, 집중시키다, en이 안이라는 의미고 gross가 들어가면 큰이라는 의미니까 큰 일에 빠지게 만드는 것이니까 집중시키다.
Engross. Entertainment.
오락, 연애, 접대, 환대, enter가 들어가면 between, tain이 hold, 잡다라는 의미니까 서로 손을 잡고 즐기는 모습, 오락, 연애.
Entertainment. Especially.
특히, 특별히, e가 out의 개념, special은 특별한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도 특별하게 보이는.
Especially. Exaggerate.
과장하다, ex가 out, ger은 carry, 나르다라는 의미니까 말을 끝도 없이 계속해서 날라요. 그러니까 말을 계속 하는 거고 그게 과장하다.
Exaggerate. Exasperate.
몹시 화나게 하다, ex가 out의 개념, asper가 들어가면 rough, 거칠다라는 의미예요. 거칠게 만드는 거니까 몹시 화나게 하는 것.
Exasperate.
Fascinate.
마음을 사로잡다, 매혹하다, FASC가 들어간 마법이라는 의미고 마법 안에 빠지게 만드는 것이니까 마음을 사로잡는 그 매혹하는 순간.
Fascinate.
Grumble.
투덜거리다, 불평하다, GRU가 들어가면 grave, 무거운으로 보시면 되고요. MBL는 mumble, 중얼거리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거운 마음으로 중얼거리니까 투덜거리다, 불평하다.
Grumble. Harsh.
가혹한, 거친, 엄한, HAR이 들어가면 해를 끼치다라는 의미죠. harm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를 끼칠 정도로 혹독한, 가혹한.
Harsh. Insistent.
고집하는, 우기는 insist가 고집하다 동사죠. 그래서 in을 계속해서 insist가 주장을 세우는 거야. 그렇게 고집하는.
Insistent. Inspire.
고무하다, 영감을 불어넣다. in은 아니라는 의미고 spir이 들어가면 spirit 되고 breathe, 불어넣다라는 의미거죠. 안에 영혼을 불어넣은 거니까 고무하다.
Inspire. Interest.
관심, 흥미, in이 들어가면 아니란 의미고요. 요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존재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내 안에 존재하는 것에 대한 관심, 흥미.
Interest. Interfere.
Inter가 between, fere가 치다라는 의미니까 사이에서 치니까 간섭하다, 방해하다.
Interfere. Irritate.
IRRIT가 들어가면 짜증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이거의 동사 형태가 된 건데 참고로 itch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가렵게 하다, 짜증나게 하다, 그렇게 화나게 하다까지.
Irritate. Jest.
JEST가 들어가면 조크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JOC나 IOC가 들어가면 농담이라는 의미니까 조롱, 농담하다.
Jest. Mistrust.
Mis가 not의 의미고 trust가 믿음이니까 믿지 않는 것이니까 불신하다.
Mistrust. Misunderstand.
자, mis가 반대고요. understand가 이해하다니까 이해하다의 반대, 오해하다.
Misunderstand.
Obligate.
OB가 to 방향을 나타내고 LIG가 들어가면 묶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디에 묶여 있으니까 의무를 지우다, 강요하다.
Obligate.
Oppress.
OP가 반대 의미고 press가 누르다니까 반대로 누르니까 탄압하다, 억압하다.
Oppress. Persuade.
PER이 들어가면 완전히 뭔가를 통해서 suade는 sweet로 보면 돼요. 그래서 달콤한 말로 완전히 통하도록 설득하다, 납득시키다.
Persuade. Ponder.
PEND, POND가 들어가면 무게를 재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무게를 재면서 숙고하다, 곰곰이 생각하다.
Ponder. Reconciliation.
R가 again, CON이 together, CIL이 call, 부르다니까 다시 모두 불러서 화해하고 조화를 이루다.
Reconciliation.